아침 1월 17일 아침 7시 53분인데 밤사이에 녹취가 전혀 되지를 않았습니다. 이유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은 며칠간 2, 3일간 해서 이 지역 인근에서 녹취 소리가 굉장히 많이 청음이 되었었는데 어제 밤에는 전혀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제 저녁 무렵에 경찰서의 뒤쪽에서 청음이 됐다, 탱크가 지나오는 소리가 들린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후에 의심하는 것 같은 말씀이긴 하지만 조금 전혀 청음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내심 정보가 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해봅니다. 앞으로 당분간은 청음을 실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동안 녹음했던 것 중에는 여러 가지 어떤 그 기계 소리, 예?
이렇게. 예. 예.
또 탱크 지나가는 소리 같은 것들이 들렸다는 얘기죠.
굉장히 많이 들렸죠. 크리스마스 날 낮 같은 데는 제가 40분간을 옆에서 지켜서서 녹취를 여기다 집어넣고 막아놓고 했는데 폭음 소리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시청 <laughs> 집회에서도 했던 그 폭음 소리가 이곳에서 녹취한 소리거든요. 이곳에서 지하에 그때 당시는 여기가 한 1m 가까이 줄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얘네들이 역대책을 물로다가 하고 나서 지금 한 60cm 정도, 70cm 정도 들어가면 물이 차 있습니다. 그래서 깊이는 라인을 꽂지를 못하고 일부만 꽂았는데도 어저께 그저께 며칠 2, 3일간 계속해서 소리가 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현재는 마이크 소리에 물이 차 있어서 조금 소리가 울리기는 울리는데 예전처럼 그렇게 세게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마이크를 통해서 지금 파이프 속에서 녹음한 소리를 한번 이어폰을 끼고 들어봤는데 전혀 소리가 안 났지만은 요 외부 마이크를 교체해 가지고 외부에서 녹음하는 거를 들어보니까 바깥의 소리는 잘 들렸죠.
네. 예, 전혀 안 나네요. 네. 예, 차가 뒤에, 예, 차에서 차들이 지금 출근 시간이기 때문에 차들이 많이 지나갔는데, 심지어는 조금 전에는 포크레인도 한 대가 지나갔습니다. 소형 포크레인이. 그런데도 이 녹취한 곳에서는 포크레인 소리가 전혀 들리지를 않았어요. 그러므로 볼 때, 그동안 났던 소리가 지상의 소리라기보다는 지하의 소리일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
테스트 해봐요. 하우징 한번
자, 진행해 봅니다.
점검해보고.
자, 여기서 돌아가기 시작하죠. 자, 여기서 돌아갑니다. 이 돌아가는 곳이 죽은 나무인데, 자, 요 나무에서부터
지금 녹음하고 있는 그 라인을 지나가고 있음에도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기까지입니다.
라인
여기까지인데 <coughs> 2m가 지금 근 5m, 6m에 넘는 상황이거든요. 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m짜리 라인입니다. 6m짜리 라인이라는 얘기는 그래서 탱크가 지나가고도 남는 노선이죠. 2.5톤 타이탄 트럭 정도가 2.2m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실질적으로 6m라고 그러면은 2차선이죠. 쉽게 얘기해서 보통 2.5m 정도가 1차선 정도 되니까 5m가 넘으니까 6m니까 2차선 왔다 갔다 왕복 차선이 되는 거죠. 그런 정도의 탱크가 지나가는 소리가 나다가 전혀 소리가 전혀 들리질 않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그래서 의심을 지난번에도 이 자리에 와서 녹취가 되던 소리에 신고하고 나서 물이 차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수만 평이 물이 찼던 상황인데 지금 현재도 지금 전혀 청음이 되지 않는다는 거, 좀 내심 저로서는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조금 소리는 안 들리네요. 여기까지서.
한번 바위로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1월 17일 아침 7시 53분인데 밤사이에 녹취가 전혀 되지를 않았습니다.
이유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은 며칠간 2, 3일간 해서 이 지역 인근에서 녹취 소리가 굉장히 많이 청음이 되었었는데 어제 밤에는 전혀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제 저녁 무렵에 경찰서의 뒤쪽에서 청음이 됐다, 탱크가 지나오는 소리가 들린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후에 의심하는 것 같은 말씀이긴 하지만 조금 전혀 청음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내심 정보가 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해봅니다. 앞으로 당분간은 청음을 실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곳이 죽은 나무인데, 자, 요 나무에서부터
지금 녹음하고 있는 그 라인을 지나가고 있음에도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기까지입니다.
라인,
여기까지인데 <clears throat> 2m가 지금 근 5m, 6m에 넘는 상황이거든요. 재보겠습니다. 세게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마이크를 통해서 지금 파이프 속에서 녹음한 소리를 한번 이어폰을 끼고 들어봤는데 전혀 소리가 안 났지만은 요 외부 마이크를 교체해 가지고 외부에서 녹음하는 거를 들어보니까 바깥의 소리는 잘 들렸죠.
네. 예, 전혀 안 나네요. 네. 예, 차가 뒤에, 예, 차에서 차들이 지금 출근 시간이기 때문에 차들이 많이 지나갔는데, 심지어는 조금 전에는 포크레인도 한 대가 지나갔습니다. 소형 포크레인이. 그런데도 이 녹취한 곳에서는 포크레인 소리가 전혀 들리지를 않았어요. 그러므로 볼 때, 그동안 났던 소리가 지상의 소리라기보다는 지하의 소리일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
테스트 해봐요. 하우징 한번
자, 진행해 봅니다.
점검해보세요.
자, 여기서 돌아가기 시작하죠. 자, 여기서 돌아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m짜리 라인입니다. 6m짜리 라인이라는 얘기는 그래서 탱크가 지나가고도 남는 노선이죠. 2.5톤 타이탄 트럭 정도가 2.2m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실질적으로 6m라고 그러면은 2차선이죠. 쉽게 얘기해서 보통 2.5m 정도가 1차선 정도 되니까 5m가 넘으니까 6m니까 2차선 왔다 갔다 왕복 차선이 되는 거죠. 그런 정도의 탱크가 지나가는 소리가 나다가 전혀 소리가 전혀 들리질 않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그래서 의심을 지난번에도 이 자리에 와서 녹취가 되던 소리에 신고하고 나서 물이 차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수만 평이 물이 찼던 상황인데 지금 현재도 지금 전혀 청음이 되지 않는다는 거, 좀 내심 저로서는 의심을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그동안 녹음했던 것 중에는 여러 가지 어떤 그 기계 소리, 예?
예. 예.
또 탱크 지나가는 소리 같은 것들이 들렸다는 얘기죠.
굉장히 많이 들렸죠. 크리스마스 날 낮 같은 데는 제가 40분간을 옆에서 지켜서서 녹취를 여기다 집어넣고 막아놓고 했는데 폭음 소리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시청 <laughs> 집회에서도 했던 그 폭음 소리가 이곳에서 녹취한 소리거든요. 이곳에서 지하에 그때 당시는 여기가 한 1m 가까이 줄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얘네들이 역대책을 물로다가 하고 나서 지금 한 60cm 정도, 70cm 정도 들어가면 물이 차 있습니다. 그래서 깊이는 라인을 꽂지를 못하고 일부만 꽂았는데도 어저께 그저께 며칠 2, 3일간 계속해서 소리가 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현재는 마이크 소리에 물이 차 있어서 조금 소리가 울리기는 울리는데 예전처럼 그렇게.